오. 에나멜. 오. 이거 그거 아니야? 삐딱선 유찬? 지은대가 나나 이거 아니야?
Welcome to the jungle.
오케이. 자! 뭐야? 머리 머리.
저희 그 파리하는 시즌.
Check one, lights on, all eyes on me. 지나가면 날카로운 시선. I be them haters' secret favorite.
웃기게 나온다고요? 제 얼굴이 웃기다는 뜻인 거죠? 습, 습해가지고 날씨가 섭섭하네요. 하늘에 섭섭하네요.
하나도 못내 아름다운 몰랐던 감정에 널 맡겨봐.
유찬 이 정도 커버 가능해요? 괜찮아요? 찜질하고 나와 같이.
일단은 팬분들에게 이 정말 멋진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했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뭐 다 같이 한 마음인 것 같아요. 따로 대답이 없는 거 보니까 이게 팀 아니겠어요? 말하지 않아도 아는 그런 vibe. 어, 너무 행복하고 어, 참 이런 멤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하루하루가 뜻깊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만 하시죠.
Turn me up so they can hear this. Louder. Your favorite boys are back.
자, 촬영 끝낼게요. 수고하셨습니다. 네네.
Okay, something like this. Welcome to the jungle. Gotta go tap check go.
인사드리겠습니다. 셋, 투, 인사드리겠습니다.
To be 인사드리겠습니다.
Your favorite boys are back! Welcome to the jungle.
이 판을 뒤엎어.
아, 이 판을 뒤엎을 에이스가 찾아왔습니다.
네, 저희가 데뷔 이래 정말 스케일이 큰 뮤직비디오였고 멤버들 일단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와, 고생하셨습니다.
스태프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 진짜 이거 다 일당 백해서 만든 뮤직비디오이기 때문에 진짜 잘 나올 것 같아요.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역대급이에요. 네, 오늘 역대급 어, 도깨비 뮤직비디오 촬영이 끝났는데 정말 뭐 스태프분들도 그렇고 저희 멤버들도 그렇고 댄서분들 뭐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 앞으로 이걸 지켜보실 팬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래 기다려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멋진 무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에이스였습니다. 셋!
To be a 에이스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왜? 어우 또 어? 아! 하지 마요. 뭘 긴장을 해. 광고한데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오라고 좀. 빨리 빨리.
고생하셨습니다.